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는 존경하는 김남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서울 성북을 김남근 의원입니다. 금융위원장님, 금감원장님 함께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산업정책과 금융감독정책이 분리되어야 된다. 이런 얘기는 자주 많이 들어보셨죠?
네.
예, 금융산업을 진흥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감독을 하는 것들이 어떤 그 산업진흥책에 대한 어떤 규제나 장애 이런 거로 받아들이면서 제대로 감독이 안 됐던 그런 역사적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뒤에 말씀드려보겠습니다만, 그다음에 우리 금감원장님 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금감원에 금융소비자보험을 따로 둬야 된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네.
금감원이 금융소비자적 관점에 있어서의 감독이 안 돼가지고 대규모의 금융 피해자 사건들이 많이 생겼어요. 뭐 사례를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는 금융정책과 감독을 분리하기 위해서 금융위원회에서 정책 내용들은 뭐 재경부로 보내고, 또 금감원과 금융소비자원을 분리해서 쌍봉체제로 하겠다, 이제 이런 것들을 공약으로 발표한 적이 있었는데, 결국 이제 정부조직법 개정을 하면서는 이제 그 후속으로 금융위원회법 개정을 해야 되는데 야당 반대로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유보하기로 이렇게 해둔 것이죠. 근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금융 전문가들 사이에서 무슨 개혁이 그러냐, 그냥 모피아들이 또 승리한 거 아니냐, 이런 식의 비아냥이 있는 것도 알고 계시죠. 예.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조직 분리를 하지 않는 상황 하에서 어떤 대책이 있는지를 좀 묻고자 하는 겁니다. 첫 번째 보시면은 그 박근혜 정권 때 사모펀드 육성 정책이라는 게 있었어요. 잘 아시죠? 그때 하면서 원래 그때까지만 해도 사모펀드라는 것들은 소수의 전문 투자자들에게 이용되던 거였는데 일반 투자자들도 이용할 수 있도록 그 가입 조건을 대충 낮추고, 운용사들도 이제 그 운용사의 조건들을 대폭 낮춰가지고 많은 이제 운용사들이 우후죽순처럼 이렇게 설립하게 했습니다. 실제로 펀드 수가 한 일 점 오 배 늘었고 일반 투자자도 대거 참가해가지고 수탁고도 굉장히 늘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 다음에 얼마 안 가가지고 이천이십 년쯤 되니까 한 오 점 팔 조 원 규모의 오백삼십구 개 사모펀드가 환매 중단 사태 같은 것들이 생기면서 대규모 피해가 생기기 시작해서, 그 여기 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천십오 년에는 같은 금융위원회가 활성화 방안을 발표했는데 이천이십 년에 가서는 이제 건전화 방안들을 발표하고 이런 이제 사건들이 있었단 말입니다. 대표적으로 그 사모펀드라는 금융산업 육성 정책과 감독을 제대로 해야 된다는 게 충돌했던 사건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다음 다음 넘겨보세요. 그다음에 신용카드 이제 대란도 있었습니다. 그때 그 당시에 이제 그 아이엠에프 이후에 내수 소비를 이제 활성화시킨다고 그래서 신용카드를 이제 뭐 사용 한도도 그냥 없애버리고 신용카드 발급도 이제 뭐 길 가던 고등학생한테도 발급하고 막 그랬는데, 결국은 이제 그게 과잉이 돼가지고 사백만의 신용불량자가 생기는 그런 대량의 이제 금융 사고가 있었죠.
그 마찬가지로 신용카드 회사에 대한 제대로 된 감독이 그 당시에 안 됐습니다. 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저축은행 사건도 있었습니다. 대형 저축은행을 키운다 그러면서 저축은행이 잘 하지 않던 피에프 같은 데도 진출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고 이렇게 했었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여러 가지 부실이 생기면서 그 부실을 감추기 위해서 그 예금을 이용하시는 고령자들에게 거기다 예금 통장에다 후순위 채권 이렇게 스탬프 꽝 찍어가지고 하고, 그래서 이제 후순위 채권이 많아지니까는 오히려 건전성은 좋아지니까 금감원은 이제 감독을 해태하게 됐는데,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나중에 예금이 아니라 그게 후순위 채권이 돼버리니까 부산저축은행 사태 났을 때 대부분 다 이제 피해 복구를 못 받았죠. 다 이제 뭐 기억해 보시면 알 겁니다. 바로 이런 역사적 사건들이 있었기 때문에 정책과 감독은 분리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었던 거거든요. 이런 중요한 이재명 정부의 개혁 과제로 추진했던 건데, 그게 어쨌든 이제 좀 정치적 이유로 중단 보류가 됐는데, 요거에 대해서 그럼 보완 대책이 뭔지 좀 그 질의 끝나고 말씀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 금감원장님도 마-, 마찬가지로 뭐 대표적인 이제 사건 중에 뭐 동양증권 사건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동양증권에 이제 기업어음을 팔 때 뭐 백억짜리 기업 이런 것들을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신탁회사나 금융신탁회사나 이런 데들 전문 투자자만 샀는데, 그걸 쪼개가지고 뭐 일억, 이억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일반 투자자한테도 판매를 하도록 그렇게 했어요. 나중에 이제 대거 피해가 생겨가지고 동양증권 사태라는 소비자 피해가 있었죠. 이거에 대해서 금감원이 이제 거의 감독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 뒤에도 이제 뭐 디엘에프 파생상품 사건 같은 거 있었습니다. 그때도 은행과 같은, 주로 은행이라는 건 당연히 그 예금하시는 분들이 안전상품을 선호하는 거니까 그런 걸 선호하는 데인데, 그런 안전상품을 주로 선호하는 고객들이 있는 곳에서 이런 파생상품을 팔아야 되느냐, 그런 이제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이탈리아 헬스케어 펀드나 독일의 헤리티지 펀드 사건은 독일하고 이탈리아에서는 그건 약 사기성 금융거래다 그래가지고 제재도 받았던 것들인데, 그게 버젓이 은행이나 증권사를 통해서 판매가 됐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금융감독원한테 맡겨놔가지고는 금융소비자 보호가 안 되겠구나. 적어도 이제 금융소비자 보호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금융소비자 보호 관점에서의 감독이 필요하다. 이런 교훈을 얻었기 때문에 이재명 정부에서 그 금융감독원 외에 금융소비자원을 만들겠다는 것이고, 지금 금융감독원 내에 금융소비자보호처가 있지만 대부분 이제 사건이 발생하고 난 다음에 피해 조정할 때 분쟁 조정하고 이런 것만 하고 있지, 사전적으로 그 상품의 어떤 설계나 그 상품이 은행 같은 데서 팔려야 되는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한 감독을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일 분만 하세요. 네. 일 분만 하세요. 안 하신다고? 이 분.
그래서 이제 그 금감원 차원에서도 이게 그 뭐 법 개정을 하질 못해가지고 그렇게 조직 분리는 하지 못하지만 어떤 대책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하나만 좀 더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증권거래소를 감독하는 그 자본시장법상의 감독 규정들은 다 있죠. 네. 그래서 지금 법상으로 충분히 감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또 경영협약이라는 것들을 따로 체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왜 법령에 의한 그 행정지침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도 감독할 수 있는데 왜 경영협약을 맺어야 되는지 이게 좀 의문이 있어요. 경영협약의 내용을 보니까 뭐 경영공시, 예산편성, 경영평가 이런 걸 할 때 이제 금융위원회에 이제 감독을 받아라 막 이제 이런 취지인 것 같은데, 이게 필요하면은 자본시장법의 근거 규정을 도서하면 되는 거지. 이걸 왜 경영협약이라는 감독도 아니고 이게 무슨 서로 대등한 당사 사이에 계약을 해가지고 감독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편법을 하는지 의문이란 말이에요. 이 점에 대해서는 저는 반드시 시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거래소를, 한국 거래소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도 좀 저는 방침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른 나라의 경우들 보게 되면 다 상장회사로 상장을 하도록 해 만들어 놓고 또 그런, 그러니까 이제 주주들이 있는 거죠. 일반 주주들이 있어서 자율 경영들을 주로 하도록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중국만 이제 행정기관처럼 운영을 하고 있고, 근데 우리가 좀 중간에 애매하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비상장 회사처럼 만들어 놓고 또 실제로는 공공기관처럼 운영하려고 경영협약 같은 걸 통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이제 다른 나라하고의 그 증권거래소 경쟁에서도 많이 뒤처지는 것 같아요. 다음 장을 보시면은 뭐 예를 들면 영국이나 독일이나 뭐 스위스, 캐나다 이런 데 보게 되면 이제 신사업들을 갖다가 많이 새롭게 벌리고 있는데, 우리 한국 거래소는 이제 거의 신사업 벌리는 게 없어요. 전체 차지하는 비중이 한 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좀 이참에 이제 새로운 경쟁 체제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 한국 거래소에 대한 좀 감독 방식에 대한 좀 계획을 이 점에 대해서도 좀.
네, 그 금융감독 개편 관련해서는 결국은 이제 금융산업과 금융감독이 나눠야 된다고 이제 주장하시는 분들의 논거가 이 이러다 보니까 소비자 보호가 제대로 보호가 안 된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현재로서는 저희들이 이 소비자 보호 이런 분들을 중점적으로 저희들이 강화해 나가려고 하고요. 그래서 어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생산적 금융, 그다음에 소비자 중심 금융, 그다음에 신뢰 기반 금융 이렇게 해서 소비자 같은 경우는 별도로 이제 그 어 대책도 피고 전문가들도 모시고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강조를 할 거고, 소비자 부분도 저는 더 외연을 확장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금융 판매, 소매뿐만 아니라 우리 금융 약자들, 서민금융, 그다음에 뭐 연체자 이런 부분까지 개인 채권 채무 관계까지 그래서 폭넓게 저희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더 방점을 둬서 염려하시는 부분들을 저희들이 최소, 최대한 완화시켜 나갈 거라고 말씀드리고요. 거래소 부분은 말씀하신 대로 그 자율성을 키워가야 되는 부분이 있고 아직도 거래소가 이제 기본 인프라로서 상장, 그다음에 시장 거래, 매매, 그래서 전체를 다 포괄적으로 아울러서 하는데 그게 이제 법상 그 한국 거래소에만 그런 부분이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 두 가지 부분을 조화시켜서 말씀하신 취지를 좀 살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고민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나셨습니까?
네. 그, 그 감독체계 개편 관련돼서 말씀을 주셨는데요. 지금 그 지금까지 그 금융 예, 금융소비자 보호 관련된 부분이 상대적으로 소홀히 되었던 구조적인 부분들을 이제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기, 기본적으로 최근까지 금융위를 비롯한 그 우리 정부의 포지셔닝이 금융산업진흥 정책을 중심으로 운영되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금소법 시스템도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이제 시행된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 금소법 시스템마저도 과연 금융소비자 보호에 충실할 수 있느냐에 대한 전 기본적인 의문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판매행위 단계부터 소비자를 보호한다는 게 그게 뭘 의미하는지, 근본적으로 상품 설계부터 제 금융소비자 관점에서 설계되어야 된다는 게 그 저희 그, 저, 그 소신입니다. 근데 금소법 시스템으로 가지고는 이 정도 가지고는 알리바이밖에 만들 수가 없, 없다고 저는 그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현재 상품 설계사, 그러니까 두 가지 상품이 두 가지 형태로 되어 있는데 사전 신고 시스템과 사후 등록 시스템으로 돼, 돼 있습니다.
음, 정리해 주세요.
근데 이 사전 신고에서 보면은 형식적인 심사에 치우쳐 있는 우리 현실을 어, 즉, 그, 충, 그, 직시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 금융소비자 보호를 진, 진정하고자 한다면은 업권별로 과연 상품 설계가 금융소비자 관점에서 그 철학이 녹여낼 수 있느냐. 다만 금융산업, 네, 금융산업 진흥이란 관점에서 어떻게 조화를 이룰 것인가에 관한 부분을 그 진지하게 고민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리해 주세요. 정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는 금융소비자 보호를 어떻게 그러니까 전단 상품 설계부터 강력하게 강화하겠다는 게 현재 그 저희 금융감독의 감독 당국의 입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효율적인 감사 진행을 위해서 잠시 감사를 중지했다가 네 시 사십오 분에 감사를 계속하겠습니다. 감사 중지를 선언합니다.